Y equal x의 n승, n이 실수일 때 말이죠. 자, 부정적분 결과가 미적분 1에서 우리가 다루어 봤습니다. 어떨 때에만요? N이 마이너스 1이 아니다 일 때에만 말이죠. 즉요, 얘를 미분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미분하면 요 부분이 앞으로 내려와서 이거랑 없어지고 숫자 하나를 줄여서 x의 n승 되어졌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얘를 적분한 결과는 자, 이와 같이 부정적분 결과가 되더라는 이야기죠. 자, 여기서 우리 미적분 2에서 처음으로 다루게 되는 이 내용인데 n이 마이너스 1일 때라는 것은요, 뭘까요? 자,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자, 무엇을 미분했을 때 x분의 1이 될까를 말이죠. 자, 여기 있네요. 자, 우리가 절대값을 써놨는데 로그의 미분이요, 바로 x분의 1이었다라는 것을 압니다. 아, 여기에 절대값은 또 왜 있을까요? X 값이 양수였다라고 한다면 별 탈이 없지요. Dx의 d, 그쵸? 이것을 ln에다가 x 적용하면요, 바로 x분의 1이 되니깐요. 자, 그런데 x가 0보다 작다면 dx분의 d에 자, ln의 괄호에 x 대신에 마이너스 x라고 써야 되죠. 자, 왜 그렇습니까? 자, 이 값이 음수니까 절대값을 풀어낼 때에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가 붙여지게 되죠. 자, 그리고 얘를 자, 미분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x분의가 되고요. 자, 그리고 이 밑에 걸 한 번 더 미분해 줬었어야 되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써볼까요? 마이너스 1 이렇게요. 자, 그럼 결국에는요, 이런 경우든 이런 경우든 결과적으로 다요, x분의 1의 미분 결과가 되어진다. 즉요, x분의 1을 적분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자, ln x가 될 수도 있는 거고, ln 마이너스 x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자, 그럼 학생들이 자, 이렇게 되는 경우는 될 수 있지도 않나요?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절대값에 ax 이런 식으로요. 자, 이래놓고 적분상수 이렇게요. 자, 이렇게 해도 되지 않나요? 라고 하는 학생들, 똑똑한 학생들이 있겠죠. 자, 왜 그러냐면 얘를 미분을 해봐 보세요. 자, 얘를 미분해 보게 되면 ax 분의 플러스 마이너스 등 가네요. 자, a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에요. 없어지면서 맞잖아요. 그죠? 이와 같이 되어지죠. 근데 왜 이렇게 표현 안 하고 이와 같이 표현했을까요? 그것은 요 C에 녹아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즉요, 얘네 결과가 x가 양수든 음수든 이러한 결과가 되어지지요. 자, ln에 양수였다고 생각합시다. 그러면 ln의 x 플러스 이와 같이 될 텐데, 자, 여기에 있는 lna가 상수거든요. 그게 c랑 합쳐져서 하나의 c 안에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판단한 거죠. 자, 이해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건 지워 놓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x분의 1이 미분되어진 결과가 되어지려면은 자, ln 절대값 x를 미분했을 때다라는 이야기로서 적분 결과는요, ln의 절대값 x를 붙이게 되고 적분상수 c를 붙였네요.
자, 그리고 조금 응용되어질 때 우리가요, 자, 이렇게 전체의 n거듭 제곱 되어질 때에, 자, 여기에 a가 붙어서 내려온 거 기억하죠? 즉, 얘를 미분한다라고 그럴 때 n 플러스 1이 얘네랑 상쇄되면서, 자, a가요, 앞으로 빠져나오잖아요. 그래서 요 a와 상쇄되어서요, 이와 같은 미분 결과가 나오죠. 즉, 얘를 적분할 때는요, 요 a로 나누는 동작까지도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자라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이제 정리가 되어졌고 이것을 응용해 봐 보도록 합시다. 이것은 이미 미적분 1에서 다루어 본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 뭐 이렇게 정확하게 따져보지는 않았지만요. 왜냐하면 루트에 대해서는 사실 따져보지 않았었거든요. 자, 일단 요것을 우리는 적분한다라고 한다면, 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X의 2분의 1승의 dx 이렇게 말이죠. 는요. 자, 그리고 2분의 1을 자, 어떻게 한다고요? 1을 더한다고요. 1을 더한다고. 여기도 1을 더한다고요. 1을 더해서 역수를 여기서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자, 그럼 2분의 1에다가 1을 더하니까 2분의 3인데 역수하니까 3분의 2에 2분의 3 거듭제곱 플러스 c 이렇게 적어주면 되죠. 자, 그리고 좀 전에 봤던 이 공식을 엮어서 생각해 본다 할 때, 자, 우리는 적분 결과 어떻게 되어집니까? 5분의 1 이렇게 생각했고요. 자, 거기다가요. 3의 x 플러스 1에다가요 5제곱. 오, 간격을 띄웠네요. 왜요? 요 x 3만큼, x의 계수 3만큼을 나누어 줘야 된다라고 해서 썼잖아요. 자, 그래서 계산 결과는 자, 어떻게 되어집니까? 15분의 1에 3의 x 플러스 1의 5제곱 이 되겠죠? 자, 거기다가 적분 상수 c까지 붙여줬어야 되겠네요. 그쵸? 자, 요 앞에도 붙여줬어야 됩니다. 자, 요렇게요. 자, 이렇게 x의 n승의 형태가, 자, 여러 가지 형태가 이렇게 결합되어 있는 경우다 하더라도요, 우리는 계산할 수 있죠. 어떻게 생각할 수 있습니까? 첫 번째 건 적분이요. x 세제곱인 거 검사할 수 있죠. x제곱인 거 알 수 있겠고, 자, 그리고 n의 x의 절대값을 써서 표현한다 라고 이야기했었죠. 이렇게 써주면 정답이 되겠고요. 그리고 조금 복잡한 경우로 와봤습니다. 이걸 직접적으로 계산은 힘들죠. 아까 이 경우하고는 좀 다릅니다. 루트가 이 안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얘를 전개해서 계산할 수밖에 없네요. 그러면 자, integral에요. x 플러스 2 루트 x 플러스 1 이렇게 따로 계산해야 되겠습니다. x의 dx. 자, 그리고 이걸 한참에 계산하기는 아직까지도 힘들죠. 자, 그래서 분배를 했어요. 루트 x의 2 플러스 x분의 1 그리고 dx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이것을 우리는 적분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equal이 이렇게가 났네요. 자, 그럼 x가 될 거고, 자, 그 다음 이거는 어떻게 될까요? 미분해서 자, 이런 구조가 되어지려면 머릿속에 기억을 하기는 이게 더 나을 것 같네요. X의 마이너스 2분의 1승을 말이죠. 여기다 1을 더해서 생각한다 라고 생각해보세요. 1을 더해서 2분의 1이죠. 그거 분의 1이니까 4가 될 겁니다. 자, 4에다가 루트 이래 될 겁니다. 그랬어요. 4에다가 루트 x 이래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얘네는 계산되어져서요. Ln의 x 절대값 써주면 되겠고요. 거기다가 계산이 복잡죠. 자, 더하기 c까지 써야 되는데 c가 어이구 밖으로 나갔죠. 잠깐만요. 자, 이것을 조금 이렇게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들어오고 있습니까? 다 들어왔나요? 네, 들어왔습니다. C가요. 그리고 자, 이 부분 계산이 조금 까다로웠었는데요. 자, 이것을 우리가 미분해서 기억을 한번 더 해놔 봅시다. 자, 미분해서 자, dx의 d를 루트 x 미분하면 뭐였었습니까? 이 루트 x분의 이걸로 기억하고 있죠. 자, 이것으로 기억하면서 이 문제를 푸는 게 더 나을 겁니다. 요거는 너무너무 많이 나오는 구조니까. 자, 그래서 기억을 해주면 되겠고요. 아니면 좀 전에 했던 방법으로 해도 괜찮고요. 어떻게 쓰던 이런 결과가 나왔다라는 얘기네요. 자, 거기다 약간 더 추가적인 내용을 한번, 그죠, 응용을 한번 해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네 결과에서, 자, 이건 뭐 하라고 준 것 같습니까? 적분상 C를 결정하라고 준 것 같죠? 자, 그래서 얘를 먼저 적분하는 과정이 필요해 보이는데, 단수면은 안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것도 풀어봐야지 알 것 같죠? 자, 그래서 x제곱분의 1, 플러스 x분의 2, 그리고 얼마죠? 플러스 1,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부정적분한 결과로서 이렇게 적어봐주면, 마이너스 x분의 1 이렇게 됩니까? 자, 플러스 2에다가 ln에요. 절대값 x 더하기 x, 그리고 적분상 c를 적었는데, 자, 뭐 여기 이제 c는 이걸로 결정하면 되는데, 이 부분에서 학생들이 의문시 또 한 학생이 있습니까? 자, 이것도 우리가 자, 계산 공식에서요. 자, 이거 미분할 때 많이 쓰던 거라서 이것을 기억해 주는 게 더 빠를지도 모릅니다. 자, x분의 1을 미분하는 것이 마이너스 x제곱분의 1이었거든요. 자, 이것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계산하면 좀 더 빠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어쨌거나 우리는요, c를 결정해야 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f에다 1을 넣었습니다. 는요, 마이너스 1이고, 더하기 0, 로그 0, 로그 1은 0이죠. 그리고 1 플러스 c는요, 얼마입니까? 자, 그것이 마이너스 2가 되어야 하니까, c는요, c는 그러면 마이너스 2가 되겠군요. 그쵸? 자, 그러면 우리는 구하기를 원하는 건 이겁니다. 그쵸? 자, 그래서, F2를 구해봅시다. 는요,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2가 되네요. 플러스 2, 마이너스 2 이렇게 써주면 되죠. 자, 그래서 정리해주면 얼마입니까? 이렇게 사라지네요. 그쵸? 2 마이너스 2분의 1을 정답으로 써주면 되겠습니다. 연습을 많이 해주길 바라네요.
아, 그리고 이쪽은 내가 설명을 안 했네요. 자, 미적분 1에서 다루었던 성질 세 가지, 그쵸? 실수배가 곱해질 때에 integral 바깥으로 빠져나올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각각의 적분으로서 표현해도 된다라는 거. 뺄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할 수 있다는 부정적분의 성질, 이 세 가지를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는데, 자, 사실은 문제 풀면서 그걸 다 적용했어요. 이거 따로 적분했고 따로 적분, 따로 적분해서 다 더했잖아요. 그쵸? 자, 그것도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다 적용했었던 겁니다. 요 세 가지를 우리는 적용할 수 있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 되겠네요.